지금 시간 12월 9일 오후 1시 지나고 있습니다. 자, 일단 보여드리고 있는 것처럼 저는 코인 현물로만 90억 넘게 번 사람입니다. 제가 뭐 자랑하려는 건 아니고 워낙 사기꾼들이 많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이렇게 여러분들께 인증 한번 해드리고 넘어가는 거고요. 자, 킹트코인은 뭐 유료 리딩방에는 선물 referral 이딴 짓거리 하지 않는 순수한 재능 기부 채널입니다. 어제는 킹트코인 타점방에서 솔라코인 타점 공유 드렸었고요. 바로 보시다시피 하루 만에 급등 나와주면서 수익으로 연결합니다. 따라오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킹트코인 타점방은 고정 댓글 구글 링크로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저와 함께 이렇게 돈 한번 벌고 싶은 분들은 언제든지 입장만 하시면 됩니다. 당장 오늘 밤에도 킹트코인 타점방에서 급등 직전 코인 타점 여러분들한테 딱 골라 드릴 건데요. 여러분들은 따라만 오셔도 그냥 수익이겠죠. 하지만 어떤 코인이 왜 상승하는지 최소한의 관점을 알고 보면은 여러분도 더 성장하는 겁니다. 자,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단기 상승 가능성 지금 굉장히 높은데 제가 가로줄로 이 주요 매물대 표시를 해드렸습니다. 이 구간들을 중심으로 가격 변동이 크게 일어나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하락이 계속 나오다가도 이렇게 180원 구간에 닿으면은 약반등을 해주면서 220원 구간까지는 상승을 해주고요. 마찬가지로 상승을 하다가도 220원 구간에선 다시 이렇게 소폭 하락하면서 180원 구간까지 내려옵니다. 이렇게 지지 저항이 주요 매물대에서 나오고 있는데 단기적인 관점 보시면 월드리버티 11월 26일경부터 계속 하락을 하면서 주요 매물대인 220원 구간까지 내려왔지만 다행히도 하방으로 뚫리지 않고 지지를 받아주고 소폭이지만 반등까지 이렇게 나오려는 모습이 포착이 됩니다. 상방 주요 매물대 280원 구간까지 상승이 가능해졌고요. 주요 매물대에서 이렇게 지지가 나와주면은 자연스럽게 상승으로 이어지겠죠. 실제로 그리고 거시적인 관점으로 보더라도 11월 초부터 월드리버티가 계속해서 이렇게 저점 올려주고 고점 올려주고 이런 상승을 함께 저점 고점 올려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주요 매물대인 180원, 220원 구간 돌파, 그 다음엔 280원이 상방 다음 주요 매물대이기 때문에 타겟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이런 분석이 보시다시피 제가 90억 이상을 벌게 해준 관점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린데 제가 뭐 이거 돈 자랑하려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게 아닙니다. 이런 식의 단기 급등 코인들 타점을 킹트코인 타점방에서 전부 다 실시간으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로 아무 조건 없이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은 그냥 구경만 해보셔도 되니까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고요. 당장 오늘 밤에도 급등 코인 타점 또 한번 나갑니다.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내일도 수익 인증 영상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